예, 일단 춤추는 버즈입니다. 오늘은 어, 조금 어, 팩트가 말하자면 어, 설계사 코드를 저도 받고 싶은데 엄연히 제가 다닌 회사가 대기업이고 회사는 이제 당연히 뭐 공짜로 저한테 돈을 주지 않죠. 그래서 음, 수, 사업 수립 계획서라는 게 있는데 어, 쉽게 설명하면 일월 차부터 사월 차까지가 확보되면 오월 차부터는 실적이 없어도 제가 발품을 팔아도 어, 그때는, 그때부터 발품할 수 있어요. 발품해도 영원이 돼도 안 잘려요. 근데 사월 차까지는 그게 안 되면 잘리기 때문에 코드가 안 나옵니다. 예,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일월 차, 그러니까 일월 차라는 게 일 개월이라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일 개월에 할 사람 두 명, 다음 달에 할 사람 두 명, 그 다음 달에 할 사람 두 명, 또 그 다음 달에 할 사람, 총 사 개월 동안 여덟 명이 확보가 되어서 어, 제가 이백만 원이라는, 그러니까 저는 이제 돈에 욕심은 없는데 제가 회사에 대한 일을 해야 제가 당당한 수당을 받겠죠. 그래서 어, 실비, 운전자 보험 뭐 등등해서 어, 못해도 육만 원은, 육만 원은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육만 원을 할 사람이 아니면은 그 보험을 가입, 저는 이제 누누이 말했지만 뭐 이걸로 제가 뭐 수당 없고 실적 없고 누군가 판매시키는 게 아니지, 보험은 가입한 사람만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 암보험이라는 게 내가 암에 걸렸는데 보험을 가입한 사람만 그, 그 보상을 받겠죠. 그게 보험이에요. 미래 투기 자산 자본이라고 보면 됩니다. 보이지 않는 무형의 자산이죠. 그래서 어, 다시 말할게요. 육만 원이 실적이 안 되면 한 명을 안 쳐요. 그래서 육만 원, 육만 원 정도면 크게 부담은 안 되는 게 알바, 알바를 해도 육만 원 정도 벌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 이상은 안 바라고 그냥 딱 적정선 필요한 실비라든가 내가 차를 사갖고 아니면 차를 어, 뭐 오토바이라도 내가 뭐 하고 기사라도 하려면 일정 보통 뭐 원동기 뭐 자, 자동차 자격증 같은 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자동차 운전 보험을 국가적으로 의무적으로 하기 때문에 가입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운전자 보험도 가입을 해야 되는 게 내가 가다가 차에 치이고 다쳤을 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. 그건 운전자 보험을 가입했을 때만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어, 자동차 보험은 차끼리의 에, 보험이라면, 운전자 보험은 내가 운전자로서의 따로 또 받는, 다쳤을 때, 상해를 입었을 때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생활 일상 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길 가다 넘어졌을 때, 알죠? 그런 것도 다 받을 수 있고, 제가 하는 화재 보험은 좀 상대적으로 폭이 넓습니다. 많이 보장성도 많고, 그리고 심지어는 한번 병원 이력 있고 아팠던 이력 있고 치료받던 이력이 있어도 어, 가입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보험이기도 하고요. 하여튼 대충 이 정도만 말했는데, 그 여덟 명이 저한테 되면 제가 코드가 언제든지 나와요. 근데 그게 아니면은 저는 코드를 받을 수 없습니다. 회사는 냉정한 곳이죠. 회사는 장난하는 곳이 아니에요. 이렇게 유튜브 뭐 컨셉을 하는 그런 장사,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저란 남자를 믿을 수 있다면, 저란 사람을 믿을 수 있다면, 눈, 눈은 사람의 마음의 창이죠. 거짓말 안 하죠. 예, 이런 맑고 청한 저를 믿을 수 있다면, 제가 할 수 있는 말은, 보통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도 전화를 하면 전화를 안 받아요. 잠수 타기도 하고 그 사람 그만두기도 하지만 저는 그만두지 않잖아요. 제 유튜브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저는 이 영상으로 말해서 딱 깔고 말할게요. 저한테 가입을 한 사람은 이십사 시 언제든 필요할 때, 근데 쓸데없는 장난전화 말고 정말 무슨 일이 닥쳤을 때 제가 그 다 커버하고 감수하겠다는 겁니다. 그만한 책임감을 갖고 있고 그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게 확보가 되면은, 에, 정식으로 댓글 달아주십시오. 어, 한 명당 육만 원이 돼야 되고, 그 육만 원이 많은 보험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육만 원당 여덟 명이 확보가 됩니다. 그게 아니면은 제가 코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. 회사기 때문에 엄연히. 예. 어떻게 영상 올려야 될까 많은 생각하다가 그냥 제 성격 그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올렸어요. 근데 보험이란 건 강요하는 게 아니죠. 옛날처럼 그런 사기가 아니에요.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 이후로 어, 설계사란 자격증 시험, 정식 시험 있고, 그 시험을 합격한 사람만, 자격을 갖춘 사람만 예, 보험 유치를 할 수 있어요. 지금은. 그래서 사기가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지금 보험 사기는 게 없어요. 그리고 저한테 가입하신 분들은 어, 한 달 삼만 원은 제가 무료로 예, 제공합니다. 왜냐면 더 드리고 싶어도 법적으로 삼만 원 이상까지 말고는 드릴 수가 없어요.
하여튼 다 말씀드렸으니까 그게 자신 있는 분들만 하시고, 해약할 거면 다시 말할게요. 해약할 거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저는 그걸 환수할 능력도 안 되고 혼자 살고 부모님도 가족도 친지가 높기 때문에 환수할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한 일 년, 이 년 정도 어, 유지할 수 있는, 그리고 보험은 그러니까 유지하면 돼. 유지하다가 내가 암에 걸려 아팠을 때 그때 보상받으면 되는 거니까. 아시겠죠? 치아보험도 있고, 치아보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사랑니 빼러 가고 뭐 임플란트하고 돈 많이 나가잖아요. 근데 치아보험 들게 되면 예, 그런 부분도 약간 저렴하게 수 살다가 또 뭐 내가 길가 넘어질 수도 있고 모르는 거잖아요, 사람의 일을. 그래서 보험을 가입하는 거니까. 아무튼 여러 가지 다 말씀드렸으니까 어, 댓글로 달을게요. 한 명당 육만 원 이상 설계할 분이 아니면은 저한테 보험을 가입할 필요 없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